지금부터 2022년
뭐가 나왔어요.
뭐 살면서 가장 놀랬던 순간. 자, 여러분들 옛날에 19년도에 우리가 상대방 자소서 써준 적 있잖아. 자기소개서.
섹시 운터 뭐였지? 섹시 가이였나? 뭐였지?
어휴.
그거 2탄 느낌인데요. 이번에는 우리의 과거를 <laughs> 상대방이 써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운터가 살면서 가장 놀랬던 순간을 마플이 써주면 돼.
과거를 시계 방향으로 써주는 거야? 아니면은 그냥 둘 다 써주는 거야?
시계 방향으로 써주죠. 시계 방향으로.
방향으로?
내가 꾸몽 거 써주고 꾸몽이 마플 거 쓰고 마플이 내 걸 써.
반시계 아니야?
반시계인데 그러면?
반시계네요. 반시계 방향으로 씁시다. 살면서 가장 놀랬던 순간을 써주시면 됩니다.
살면서 가장 놀랬던 순간을 써주면 되는 거야?
자, 꾸몽은 마플이 살면서 가장 놀랬던 순간을 써주시면 되고요. 저는 꾸몽이 살면서 가장 놀랬던 순간? 답은 하나인데? 아, 저 적었습니다.
과거 일이라서 이거 좀 잘 기억이 안 나네.
아니, <laughs> 너 내 과거 아냐고.
뭐 아니 과거를 기억해서 딱 쓰는 거잖아.
그치, 맞는데.
아, 마플 나도 과거리라서 약간 최대한 비슷하게 썼는데 아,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
네.
마플 왠지 이럴 것 같은데 가장 행복했던 순간 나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더러운 거야 일단.
적었습니다.
자, 일단 꾸몽 거 보죠, 그죠? 운터가 쓴 꾸몽에 놀랄 수 있던 일.
어.
꾸몽이 모니터를 보고 편집을 하는데 앞에서 거미가 거미줄을 타고 눈앞에 내려왔어. 그
저
근데 이거는
순간.
실제로 거미줄은 아닌데 어떤 벌레가 눈앞에 나타나서 놀래서 나가다가 거울을 깬 기억이 있거든요.
네. 확실하네. 뭐 조금 뒤틀린 과거긴 하지만. 예.
네.
모니터 보고 편집하고 있는데 앞에서 거미가 거미줄을 타고 내려온다? 그럼 놀라는 게 아니라 기절할 것 같은데요.
<laughs> 꾸몽이 쓴 마플.
네. 아니 이거!
<laughs> 아니 뭐, 아니 이거 어디서 봤는데?
왜요?
아니 이거!
이게 놀랄 일인데 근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놀랐지.
이게 놀라?
갑자기 발을 그는데 옆에서 이제 푸잇 이래가지고 뭐야 쟤 이런 거지.
굉장히 멍청한 걸 봤을 때 놀라는 그런 느낌인가요 이거?
아,
아, 놀랐지. 저렇게 멍청할 수 있구나 사람이 하면서.
아니 이거.
네, 운터 거 봅시다.
자, 마플이 쓴 나. 아이씨.
있을 것 같은데. 아니네.
비행기에 내려서 캘리포니아주로 갔는데 비행기에서 벗은 바지를 안 입은 걸
운터님 비행기에서 바지를 왜 벗어요? 아, 진짜.
저는 캘리포니아주를 간 적도 없어요.
운터가 가장 놀랬던 과거였지 이게.
놀랄.
분명히 딸기 무늬 팬티였어 운터.
아, 진짜.
딸기머리도 없어요. 뭐냐?
승무원 분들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 바지가.
아, 나 진짜.
<laughs>
아, 행복했던 순간이래.
응? 아, 행복했어 나왔어.
아, 나 다 적은 것 같은데?
어머니 아까 그거 그대로 두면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아, 왜요?
자, 넣었습니다.
적었다.
자, 꾸몽 거 먼저 확인하죠.
에?
꾸몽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 야, 이거 진짜 행복하지. 이거 꾸몽 행복하지, 이 정도면.
아니, 이거보다는 코딱지 파다가 상처나서 코피 났을 때 더 행복하지 않을까?
아니지, 아니지. 코딱지를 파서 그 코딱지를 꾸몽 방 벽에 붙였을 때 제일 행복할 거야.
아, 그럴 수 있겠구나.
그럴 수 있. 자, 꾸몽이 쓴 마플의 과거.
<laughs> 똑같은 거 아니야?
3초 뒤.
아.
아니, 뭐지, 뭐가 3초 뒤.
처음에는 놀랬는데 3초 뒤에 생각하니까 웃겨서 너무 행복한 거지.
<clears throat> 아, 이거 그래도 솔직히 행복할 만해.
그래, 행복할 만해.
어, 행복하지.
운터 발 한 번만 긁어주라, 야. 그리고 푸휘 해줘야 돼.
푸히힛 해줘.
<laughs>
그렇게 가렵지 않아. 근데 내가 발을 긁는다고 간지럽지 않아.
아.
하, 뭐지? 아니, 이러신 바지를 캘리포니아주 버스 안에서 외국인한테서 뺏어 입었을 때 내가 왜 뺏어? 어떻게 뺏은 거야 그걸 또?
<laughs>
그대로 나왔어, 근데? 안 입고 나온 거야, 그래서?
딸기 팬티를 입고 버스를 탔죠.
아, 팬티만 입고 탔어.
그래서 이제 외국인이 운터 삼각 팬티였던 거 기억나거든요. 아.
심지어 삼각 팬티야, 개 같아.
그대로 이제 외국인이 입고 있던 바지를 뺏어서 입을 때 운터는 가장 행복함을 느꼈죠, 그때.
오케이. 아, 이건
야, 이건 살면서 가장 어이없던 순간이야.
어이없던 순간?
이게 어이없지 방금 게. 지금이네 지금.
어이없었지 이때.
어이없었지. 자, 꾸몽 먼저.
응.
어이없지.
이거는 화나는 거 아니야?
인게임 캐릭터가
어이없지. 어이없고 화나지 안 나오니까.
아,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이거 심지어.
개 같은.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 것 같은데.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무려. 아니.
아,
1분 뒤에 생각해보니까 어이가 없는 거야, 이제.
운터가 발을 긁다 푸잇하면 어이없을 것 같긴 해.
그치?
아니, 내가 언제 이랬는데 근데.
근데 꽁님, 이 중요한 게 있는데 푸히힛이 아니고 푸히힛입니다.
응? 응.
<laughs>
아, 내가 그래서
이것도
도대체
얘기했잖아. 내가 그 좀 과거라서 좀 다를 수 있다고.
아, 예.
아, 오케이.
<laughs> 뭐야 이거. 캘리포니아 주에서 뺏은 바지가 알고 보니 <laughs> 대구에서.
대구에서 바지 뺏겼었어? 와, 운터에 바지를 뺏기고 다녀.
운터 대구에서 바지 뺏겼을 때 포도무늬 삼각 팬티였어?
내가 생각해도 내 자신이 너무 더러운데? 아니, 나 대구 한 번 가봤어. 그것도 꾸몽하고 유성하고 그때.
아, 그때 좀 창피했어, 운터.
<laughs> 아니, 개소리야.
아, 그때 운터 팬티 바람이었어? 왜 눈치 못 챘지?
어, 네가 썼잖아.
아, <laughs> 니가 썼잖아.
내가 이거 나열해줄게. 이거 내가 네 쓴 거 읊어줄게.
야, 여기다 날.
비행기를 타고 캘리포니아주 공항에 도착한 C씨는 비행기에서 내린 후에야 자신이 바지를 안 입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챕니다. 급한 마음에 버스에 오른 C씨는 어느 한 외국인을 발견하곤 눈 깜짝할 새 외국인이 입고 있던 바지를 뺐습니다. 그리고 바지를 살펴보던 C씨는 매우 어이가 없었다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바지는 과거에 C씨가 대구에 방문했을 때 자신이 도둑맞은 바지였던 것이라고 진술했습니다.
네.